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와 함께 있던 나라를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왜라고 발음을 해왔습니다. 이 왜는요, 670년에 이 국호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일본이라는 국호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그 1592년에 난을 일으킨, 침략한, 그걸 우리가 지금까지는 임진왜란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그 당시 왜라는 나라가 없어요. 국호가 일본입니다. 그러면 일본난 그래야 되겠죠. 일본 임진난 이렇게 부르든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나라가 이제 그 말하자면 왜라고 했던 나라의 이름이 과연 뭘까? 우린 지금 왜라고 불러왔어요, 지금까지. 그런데요, 분명히 후한서 후한서 이게 지금 85권이에요. 그 발음을 뭐라고 하라고 돼 있느냐? 근데 우리가 왜라고 하는 그 외음은 일과 반에서 나온다. 일과 반이라는 것은 와라는 뜻입니다. 그 와라고 읽으라고 했는데 <laughs> 우리가 지금까지 왜라고 읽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양자강 이남 사람들은 이걸 와라고 발음을 합니다. 일본도 와라고 발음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불러지나? 이게 재밌는 게요. 정조대왕 때 발행한 전운옥편에 뭐라고 되어 있냐? 나라 이름으로 할 때는 와라고 읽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정조대왕 때 와라고 읽으라고 옥편에 써 있어요. 근데 거기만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훈몽자에서도 예와 이렇게 됐습니다. 와라고 읽어라. 훈이 예예요. 아니, 얘가 조선만 예라고 하는 줄 알았더니 뭐 왜라고 하는 그 나라도 예, 훈이 예예요. 예와 발음이 와고. 근데 이게요, 옥편에서도 말하자면 옛날 옥편이죠. 처음 옥편에서도 오화절입니다. 그 와예요. 국명이다. 국명으로 할 때는. 그럼 우리가 고려백제 신라 시대에 외인이라고 하지 말고 와인이라고 그럽니다. 그 와인 그러니까 술 생각이 나죠. <laughs> 그 발음이 똑같으니까 와인이라고 합니다. 그 이제 우리가 1592년에 침략한 일본 사람들을 보고, 일본 병사들을 보고, 그 사람들이 하는 짓거리를 보고 우리가 내뱉은 말이 뭐냐면 와그라노. 왜 그렇게 하느냐라는 와그라노. 그 와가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외의 발음. 그러니까 분명히 와로 했다는 것이 우리 언어에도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은옥 옥편에도 있고 훈몽자에도 있고 후한서에도 있고 와라고 발음했는데 우리 언어에도 와그라노, 와 그렇게 하냐 라고 해서 와 발음을 했다는 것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지금 왜라고 발음하게 되냐. 제가 처음에 책을 쓸 때 왜 그랬을까 라는 단어를 왜라고 했습니다만은 제가 그 머리를 따가지고 짚신을 신으면서 하는 말이 어찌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왜라는 발음을 안 쓰고 어찌로 했는데 왜가 의문, 말하자면 우리가 의문 부호할 때 왜 그러잖아요. 이게 왜예요, 진짜. 그리고 국호로 얘기할 때는 와 라고 해줘야 되지 않느냐. 이걸 고민하면서 이 삼국지 권 30에 나오는 외인은 와인이라고 불러야 됩니다. 근데 이게 조선 사람들이에요. 그 어디 나오냐면 마한 50국 중에 군호국과 비미국이 발전하는 나라가 바로 와국이거든요. 어디 있냐고? 삼국지 권 30 와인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한전에는 군국과 비미국이 있다고 하면은 와인전에는 군국과 비미국의 그게 왜 와로 부른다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산 땅이 지역이 어디냐면요, 바로 양자강 이남의 회계, 그리고 전주 밑에 남월, 그리고 지금 해남도, 그리고 대만. 그러니까 양자강 이남에 사는 사람들을 와인이라고 불렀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산 땅이 만 군국과 비미국이잖아요. 그럼 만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만인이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근데 그 만이 되기 전에는 뭐예요? 번조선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번군이 어디냐? 지금까지 진번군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뭐 우리가 이제 한사군 중에 하나라 해가지고 평안도에다 만들어놨다가 또 이제 또 만주에다가 이제 또 한사군을 만드는 그런 한사군설이 있어요. 그런데 한사 7권에 진번이 나옵니다. 그게 어디냐? 다미하고 파다미 진번군 이렇게 써 있는데, 진번은 나라 이름이고 다미는 남월 지역이다. 그래서 남월을 보니까 송나라 때 만든 우적도의 전주 남쪽이 바로 남월입니다. 지금 그렇게 됐는데 지금 그 남월과 해남도 주해의 서쪽에 진번이 있습니다. 그 진번이 지도상에는 진파라고 나와요. 근데 우리가 진번의 번은 발음을 우리는 진번 그랬는데 그 발음을 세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번자로도 발음하지만 반자로도 발음하고 파로도 발음합니다. 그 진파는 바로 진번군이다 이런 것이 되겠죠. 그 진번군의 동쪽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조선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인이었고, 그 다음에 기준이 4만을 세웠을 때는 4만 원이 있고, 그게 50국 중에 비미국과 군호국이 있고, 그건 이제 우리가 와로 발전되는 거거든요. 그 국호로 할 때는 어떻게 발음해 줘야 되냐? 후한서서 이렇게 해서 일과 반 해가지고 와로 불러주라는 그 발음은 따라야 원칙일 겁니다. 그리고 이 와라는 국호를 우리가 얘기해 줄 때는 이게 670년 이전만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670년 이후에는 이게 일본이라고 했는데, 그때 일본은 어디냐? 일본 열도가 아니에요. 왜의 이주였던 대만에서 국호를 일본이라고 고친 겁니다. 만약에 이 역사, 그런데 이제 이게 그러면 그 왜가, 그 와가 일본을 고치는 게 된 동기가 원래 백제하고 와인들은, 와국은 동맹관계에 있었어요. 그래서 백제가, 그러니까 맥제가 의자왕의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400척 와인들이 이제 400척이 와가지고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게 사서에 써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백제 이제 의자왕 군대가 무너지고 나라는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 백제군과 뭐 저도 입에 뱉었는데 맥제군과 와군이 연합을 해가지고 이제 말하자면 당나라 나당 연합군에 대항했다가 이제 패해가지고 본토에서 떠나게 되고 왜 이주했던 대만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만이 일본이라고 표시된 지도가요, 숭실대학교 박물관에 지도로 남아 있어요. 그 대만이 일본이었습니다. 그 언제 670년부터 언제까지 그게 나오냐면은 그게 마르코 폴로가 남경을 지나면서 물어본 그때 언제 뭐라고 물어봤냐면, 저편에 있는 나라가 무슨 나라냐?
그러니까 지팡고. 그러니까 이제 그 대답을 해주는 사람이 지팡고 그렇겠죠. 근데 그게 재팬이 됐다라고 <laughs> 지금 일본이 얘기한, 그건 일본 열도가 아니에요. 대만. 그래서 마르코 폴로전을 읽어보시면은요, 거기 내용이 동남아 문화입니다. 근데 이 백제와 와는 연합이고, 그러니까 백제에 속해 있던 나라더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이 고려 백제 신라와 같이 있던 와라는 나라를 일본 열도다 자꾸 되는데 아니에요. 호태왕비를 연구할 때도, 호태왕비를 연구하려고 그러면요, 먼저 나라가 어디 있는가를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호태왕 때 나라를 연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호태왕이 탄생 전에 출판한 것이, 편찬된 것이 삼국지고, 붕우에 만들어진 것이 후한서예요. 그 삼국지 후한서에서 동인은요, 유연년은 5월 지역에 따라 있습니다. 그것이 최치원이 쓴 상대사 시중앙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어디 있는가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와는 양자강 이남에 있다가 670년에 대만으로 갔다. 만약에 이 역사를요, 장개석이 알았다면 절대적으로 대만을 피신 안 했을 겁니다. 왜? 아니, 왜구라고, 우리가 왜구라고 부르는 것은 왜인들의 군대가 아니라 백제와 와인의 연합군대거든요. 그 연합군대가 본토 회복을 하려고 진화 대륙의 동해안을 얼마나 침략을 했습니까? 결국 못했거든. 그래서 12세기까지도 침략을 하다가 끝났어요. 그래서 송나라 건국할 때, 건국하고 나서부터 그 나오는 후예가 대만에서 간 사람들이에요. 일본 열도에서 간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잘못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삼국시대라고 하는 그 시대의 와는 양자강 이남에 있던 사람들이고 군호국과 비매국이 발전한 국가다. 그냥 마한 50국 중에 두 나라가 발전한 나라. 그래서 백제와 와인들은 잘 어울릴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왜 그 송사부터는 왜가 아주 이렇게 뭐라고 하냐면 진한 모한 신라 뭐 백제 다 지들이 다스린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laughs> 그 속국이었는데 그렇게 역사를 쟤들 쓰는 거죠. 아니 백제가 위급할 때 왜인들이 금방 와서 도와준다? 아, 지금도 어려워요. 그렇게 도와주기가. 아, 뭐 6.25 때 우리가 도움을 받았지만요. 그러나 이게 왜의 연합군 되고 백제에 속해 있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가능했지 않았나. 그러니까 우리가 문주왕 때도 그랬잖아요. 문주왕 때도 와인들을 가지고 원조를 받아가지고 아니 10,000명을 끌고 왔다고 돼 있잖아요. 근데 한성이 무너져서 그냥 함락돼서 이제 전쟁을 못한 걸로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군사를 끌고 올 수 있다. 이건 나의 말하자면 우리가 이제 영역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왜라고 발음했던 나라는 와라고 발음해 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오늘 이 시간을 끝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